안녕하세요, 첼리브라입니다. 어저께 일시적으로 사만 사천 달러까지 올라가서 뭐 저도 이제 기대에 부풀었었는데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이만 이천육백 달러까지 다시 떨궈 놨더라고요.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가상자산 시장과 뭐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향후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제 개인적인 어떤 그 논리를 이번 영상에 이제 함축해서 담았는데, 저랑 이제 생각을 똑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뭐 요 근래는 단편적인 뉴스를 이제 캡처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약간 약간의 그냥 단편적인 설명만 곁들였는데, 오늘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의미에서 영상을 예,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근데 좀 시간이 더 걸리, 생각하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마 기억을 하시겠지만 돈 풀기가 진짜 많이 시작된 게 언제부터인가요? 그리고 언제서부터 인플레가 많이 올라갔나요? 자, 코로나가 시작된 시점부터예요, 사실상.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 그럼 인플레이션이 올라간 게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 인플레이션도 올라가요. 자, 코로나 확진자가 감소하면 인플레이션도 자연적으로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인플레이션이 왜 계속 올라갈까요? 인프라망이 회복이 안 돼 있는 상황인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사실 인플레이션 이게 올라가는 게 돈을 많이 풀었다 라고 거기에다가 사실은 트리거 포인트를 주고 거기에다가 이제 문장을 껴맞춰서 시장의 압력을 지속적으로 계속 가했죠. 사실상 십이월 달부터, 자 보시면 십이월 달부터 거의 뭐 지금까지 계속 그래 왔어요. 보시면 아, 아마 아시겠지만 이때만 해도 실업자 뭐 청구자 지수가 지속적으로 이 주 연속 감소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금리 인상한다, 테이퍼링 한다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했었고, 더 나아가서 큐티라는 얘기까지 나오기 시작을 했었죠. 근데 일월 육일 날부터 일월 십삼일 어저께 열 시 반에 나온 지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실업수당 청구자 지수가 올라갔어요. 이 얘기는 실업자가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다음 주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실업수당 청구자 지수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십삼 일인가 이십사 일 날 아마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을 거예요. 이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명분을 삼을 수가 있어요. 아, 실업자가 많이 늘어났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 내가 삼월 달에 금리 인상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얘기에서 예, 조금 말 바꾸기를 느슨하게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건 코로나로 인해서 돈 풀기가 계속해서 이제 진행됐고, 어차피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건 뭐냐면 코로나뿐만 아니라 코로나를 떠나서 어차피 삼 차 산업의 한계 성장, 예, 삼 차 산업의 한계 성장, 그러니까 인구 증감률과 같이 이제 저는 삼 차 산업의 확장이 같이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인구가 한계 성장돼 있고 그러면 이 산업 자체도 한계 생산, 그러니까 한계 성장할 수밖에 없죠. 자, 소비산업 모든 게 다, 그리고 건축업도 마찬가지. 모든 산업이 금융업이 됐든 뭐가 됐든 사람의 인적 파이가 줄어들면 모든 산업이 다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삼 차 산업에서 사 차 산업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는 지금 현재 와중인데, 지속적으로 산소호흡기를 계속 이제 껴있는 상, 상황에서 새로운 혈액을 공급을 안 하면 결국에는 여기서 전 세계 경제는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계속 양적 완화를 해야만 하는데 명분거리가 필요하죠. 예, 왜 양적 돈풀기를 왜 계속 해야 돼? 그러니까 명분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코로나라는 어떤 이 병원 매개체가 저는 좀 등장한 게 아닐까. 한편으로 이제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보기엔. 그래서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삼 차 산업의 한계 성장서 현재까지 진행한 무한 큐이를 유지하기 위한 코로나가 아닐까. 예, 명분이 필요했었다. 예, 저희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전 세계 경제는 중환자였다. 어, 중환자였다. 예, 그래서 어쨌건 금리 조절이란 얘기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뭐 미국 경제는 굳건하니까 건강하니까 금리 인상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건 제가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사실상 산소 호흡기를 떼버리면 이 중환자는 그냥 돌아가실 수밖에 없어요. 어, 지금 현재 상황이. 근데 이 산소 호흡기를 떼면 그 대체되는 게 스테이블 코인과 이제 씨비디씨가 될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저한테 이제 댓글에 물어보시더라고요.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 뭐 어떤 그런 매개체들이 새로운 달러나 아니면 뭐 어떤 뭐 디지털 위엔화를 대신해서 그런 것들이 막 시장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상생의 관계가 될까요? 아니면 적의 관계, 적대적인 관계가 될까요? 근데 저는 상생의 관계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왜냐? 지금 현재 여기 누워있는 거는 삼 차 산업이라고 봤을 때, 자, 이 파이가 그대로 사라지면 세수 창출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럼 이거를 새로운 팔에, 새로운 팔다리에, 새로운 심장에 새로운 인체가 생기고 새로운 두뇌가 생겨요. 그럼 여기 새로운 혈액이 돌아다니는 거는 저는 지금 중앙은행들에서 연구하는 씨비디씨가 그것을 대체할 거고 스테이블 코인이 그것을 대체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의 살과 뼈가 되는 거는 사실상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코인, 그 코인이 어떤 거냐면, 그래서 주식과도 같은 거죠, 사실상.
음, 그래서 거기서 수익이 나면 거기서 다시 세수 창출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들이 자, 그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그 코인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예, 어떤 그런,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떤 분들한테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너는 답정 너다 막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형이상학적으로 보실 분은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표현을 이해, 어, 하시는 분들이 아마 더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이렇게 진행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어쨌건 인구가 한계 성장되면 지금까지 물리적인 산업에, 예, 삼 차 산업혁명까지 파이가 확장됐는데 감소하는 추세로 가고 있는 거는 누구나가 다 아마 명확하게 알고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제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우리가 일할 수 있는 파이도 줄어, 그러니까 어떤 그런 직장이나 어떤 그런 것도, 어, 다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단적인 예로 여기 보면 내연기관, 기-, 어, 기관차와 전기차 부품수, 내연기관은 삼만 개의 부품이 필요한데 전기차는 일만 팔천구백 개의 부품이 필요하다. 그럼 이만큼의, 자, 이만큼의 직장이 사라지는 거예요. 비율적으로 따졌을 때. 어, 이건 지금 현재를 말하지만 여기서 전기차가 더 많이 보급이 되고 기술이 여기서 더 진보하면 여기서 부품 수는 일만 개까지 감소하기 시작을 하겠죠. 그럼 여기서 말, 말하는 대로 줄어드는 국내 자동차 부품사 팔백팔십삼 개에서 칠백사십사 개가 되고, 또 여기서 오 년이 흘러가면 삼백 개로 또 줄어들기 시작을 하겠죠. 이거는 그냥 자동차 산업을 제가 빗대서 말씀드린 거고 전 산업이 아마 다, 예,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연준에서 여기 보면은 뭐, 어, 브레너드인가? 이분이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경쟁할지 여부를 선택하도록 의회를 초대합니다. 그래서 뭐, 뭐 어떻게 보면 뭐 미국에서 뭐 디지털 달러를 뭐 발행하는 뭐 그게 뭐 필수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 결국엔 이 디지털 위엔화랑 디지털 달러는 결국에는 결합할 것 같아요. 어, 진짜 먼 훗날 얘기지만 지금은 뭐 여기서 경쟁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진짜 먼 훗날에는 아마도, 예, 정치, 예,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도 결국엔 다 통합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게 좀 비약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연준에서 향후에 이제 금리를 인상하면 지디피가 과연 어떻게 될까, 이것에 관해서 도이치뱅크에서 그 예측치를 발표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초죠. 지금 현재 상황이죠. 그래서 금리 인상을 한다면, 여기서 금리 인상을 한다면 지디피가 하락하기 시작을 할 거다. 예측치를 지금 내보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점진적으로 미국 경제는 계속 지디피가 감소해요. 예, 이천이십오 년 쭉 해서 쭉 해서 이제 감소를 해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리면 왜 미국을 자꾸 디스하냐, 왜 중국하고 인도를 계속 막, 근데 제 모든 견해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중국과 인도는, 자, 미국이 금리 인상을, 예를 들어서 금리 인상을 하면 연기를 하든 어쨌든 금리 인상을 하긴 할 거예요. 영 점 이오 퍼센트씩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 갈 때까지 시간차를 되게 장기적으로 두고 가, 가겠지만, 중요한 건 중국은 금리를 내린다는 얘기를 했죠. 예, 올해 초에 지준율 인하를 한다는 얘기를 했죠. 그럼 인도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파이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 미국 선진국은 경제가 지디피, 지엔피가 점진적으로 하락을 할 거다. 유럽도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 이거는, 이 추정치는 비단 도이치뱅크뿐만 아니라 피더블유씨, 전 세계 사 대 회계법인인 피더블유씨 마찬가지, 그리고 전 세계 최대, 예, 헤지펀드죠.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공통 견해로 요런 보고서를 자주 자주 발표를 했었어요. 이천이십 년도 전부터 사실상 일관되게 계속 얘기를 해왔었어요. 그래서 많은 어떤 그 월가의 자본은 사실은 중국하고 인도 쪽으로 많이, 예, 선회해서 이미 투자를 오 년 전부터 해왔었던 상황이었고, 사실상은 그래요. 음. 이건 제 개인적인 관점이 아니라 항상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클라리다, 에프이디의 클라리다는 인플레이션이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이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될 것으로 예상하며 대부분 조정은 통화정책이 아닌 실제 요인에서 이루어집니다. 통화정책이 아닌 실제 요인이다. 이 얘기가 과연 뭘까요? 통화정책이 아닌 실제 요인. 통화정책이라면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이란 얘기인데, 실제 요인이란 얘기는 인프라가 회복된다는 얘기예요. 인프라가 자연스럽게 회복되면 경제가 올라가죠. 그러면 기초 체력이, 미국 경제가 기초 체력이 있는 상황에서만 금리를 인상할 수가 있죠. 테이퍼링도 실시를 할 수 있고. 근데 지금 현재는 아니라는 거죠. 억지스럽게 인플레이션이 일어난 상황에서 억지스럽게 지금 뭐 금리 인상한다면 그거는 시장에 공포만 초래할 수밖에 없어요. 오 년간의 경제 공황 상태, 전 세계 경제 공황 상태를 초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연말 또는 이천이십삼 년 초가 금리 인상과, 그러니까 테이퍼링의 시작과 금리 인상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연준 의원 중에 이제 한 분이 이제 말씀하신 거에 덧붙여서 말씀드린 거고, 찰리브라웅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항상 큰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정보가 참 유익합니다. 아, 저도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좋게 봐주셔가지고. 전 유럽에서 이십사 년 살고 있지만 찰리님 말씀대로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이민 몇 프로가 정착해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기회는 한국 안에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근데 어저께 이 구독자님 말고 다른 분들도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다, 미국에 사시는 분들 아니면 뭐 다른 뭐 곳에 이제 선진국에 사시는 분들도 다 비슷한 견해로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자제분들이 교육이 어느 정도 끝나면 한국에 돌아와서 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아는 대부분의 해외에서 이제 뭐 시민권까지 받은 지인들은 거의 대부분 다 여기 넘어온다라고, 예, 그렇게 이미 얘기를 하고 넘어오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제가 거짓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고, 아무리 시민권까지 받은 이민자라고 하고 하지만 멀티컬처에서는 거기서 예, 예를 들어서 인종에서 가장 그 영향력이 가장 큰 게 사실은 백인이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인종차별이 없다 없다 하다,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눈에 보이지 않게 인종차별은 아직까지도 되게 많아요. 근데 진짜 먹고 살기 힘든 시절, 배고픈 시절이 오면 자 분명히 갈등이 생긴다고요. 네, 분명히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어느 시점부터는. 음. 그래서 어쨌건 저는 한국이 어, 돈이 있거나 없거나, 예, 저는 제일 살기 좋고 편한 나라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아니라고 이제 뭐 저와 다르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거는 뭐 제가 지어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다 이십사 년 사셨으면 진짜 산전수전, 공중전, 육박전까지 다 겪으신 분들인데, 거기다가 해외에서 이렇게 사실 정도면, 예, 어느 정도 뭐 언어적인 거나 생활 수준이 어느 정도 되지 않, 않으신 분들은 한국 땅을 떠나서 해외 가서 이민 생활 한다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예, 이렇게 사신다는 얘기는 이미 정착해서 오래 사신 건데, 예, 솔직하게 진짜 말씀해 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통일을 전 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좀 생, 지금 뭐 코인 방송에서 생뚱맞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리고 핵 항모, 예, 핵 잠수함, 그리고 핵미사일, 예, 이 얘기가 어느 시점부터 나오면서 통일 얘기가 서서히 나오지 않을까, 저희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예, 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지디피, 지엔피도 엄청나게 아마 성장할 거고 오 위권 안에 드는 나라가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피더블유씨에서 예측한 거는 우리나라가 십일 위 정도 될 거다, 이천삼십 년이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통일이라는 변수를 제외한 그런 어떤 그런 변수를 제외, 어, 한 데서 어떤 그런 발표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통일이란 변수를 거기다 집어넣으면 조금 상황이 반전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국 집값이 아마 생각보다 아마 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그나마 타국에 사시는 분들보다 그나마 제가 보기에는 그나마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좀 제 개인적인 생각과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 예, 하여튼 오늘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